이런 집회를 해야 어두움을 쳐낼 수 있다 이거예요. 아멘. 거라사인 지방을 잡고 있는 군대 귀신이 예수님이 가니까 떠나갔듯이 한반도를 붙잡은 전쟁 마귀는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그래서 먼저 우리는 사건과 모든 것들 이기기 전에 영적 싸움에서 이겨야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제 다니엘 얘기를 할 테니 들어봐요. 거라사인 지방 얘기는 얘기했어. 다 이해하셨죠? 풍랑을 일으킨 놈이 누구라고? 마귀, 군대 귀신. 네, 다 이해했어요. <clears throat> 아, 다니엘 얘기를 들어봐. 다니엘이 <clears throat> 바벨론 시대에 포로로 잡혀가서 <clears throat> 다니엘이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 하나님, 이 나라를 살려주세요. 우리가 지금 포로로 잡혀왔는데 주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아멘. 그래서 그 기도가 하늘에 닿았어요. 닿아서 하나님이 응답으로 가브리엘 천사, 무슨 천사? 가브리엘 천사를 하나님이 보냈어요. 다니엘에게. 아멘. 구 장 이십삼 절 읽어봐요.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삼 절. 가브리엘 천사를 특파원으로 보낸 거야. 자, 읽어봐요. 시, 시, 시작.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고하러 왔느니라.
음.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앞에 이십이 절 읽어봐. 이십이 절. 시, 가면서 그 다음에 이십일 절 읽어봐. 이십일 절. 시, 시, 시작.
곧 내가 말하여 기도할 때에 이전 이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즈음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가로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나왔나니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또, 또 기도를 뭐 할 즈음에? 여기서 눈물 나는 얘기가 있어. 기도는 기도를 시작할 때 응답이 먼저 오는 거예요. 다니엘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하나님이 가브리엘한테, 가브리엘, 저 다니엘이가 기도하고 있어. 빨리 응답을 가지고 내려가라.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꼭 여러분 기도할 때는 이 말을 기억하고 하십시오. 기도를 시작할 때 이미 하나님은 응답한다. 두 손 들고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가브리엘 천사가 <clears throat> 심부름꾼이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천국에서 출발해가지고 가브리엘이 내려왔어. 내려오는데 중간에, 자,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잘 중요해야 돼. 중간에 여기에 <clears throat> 이 악한 사탄이가, 공중권세 잡은 마귀가 여기서 딱 버티고 있는 거야. 왜? 가브리엘 천사가, 어? 다니엘이가 그때 기도하는데 다니엘 못 본 사람은 보라고. 다니엘이가 이렇게 생겼어. 손을 요렇게 요렇게 내밀고 요렇게 봐요. 여기 오니까 다니엘도 다 보여주잖아. 그래서 다니엘의 기도가 샥 올라가서 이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여 가브리엘 천사를 다시 땅으로 보내게 됐어요. 믿습니까? 근데 오는데 여기에 공중권세 잡은 사탄이가 가브리엘 천사를 다니엘한테 못 내려가도록 딱 막은 거야. 그래서 여기서 버티고 있는 시간이 언제냐? 이십일 일이요. 이십일 일. 그래서 다니엘 이십일 일 기도가 생긴 거야. 응답은 기도하는 언제? 첫 시간에. 내렸는데 가브리엘 천사가 내려오다가 중간에 공중권세 잡은 마귀하고 대치하고 있어서 대치하고. 이게 이십일 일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니까 심부름꾼인 가브리엘이 내려가다가 중간에 딱 걸려 있어. 그래서 하나님이 명령하기를 이번에는 싸우는 전문 천사 미가엘, 따서 미가엘, 미가엘아 저기 봐라. 가브리엘 천사가 심부름하러 가다가 다니엘한테 도착을 못하고 공중권세 잡은 마귀가 딱 막고 있다. 빨리 가서 이 통로를 뚫어주라. 싸우는 전문 천사 통로를 뚫어주라. 아멘. 그래서 미가엘이 딱 나타나더니 공중권세 잡은 마귀에게 사탄아 꺼져 이 개새끼야. 그래가지고 미가엘이 뚫어진 통로를 타고 가브리엘이 다니엘한테 도착했어. 가서 보고를 하는 거예요. 보고를. 원래는 너가 기도하는 첫 시간에 하나님의 응답이 떨어졌는데 오다가 여기에 막는 자가 있는데 이 막는 자를 공중권세 잡은 마귀라고 하지 않고 바사군이라고 그래요. 바사군. 여기에 비밀이 있어. 바사군. 따서 바사군. 바사국, 바사국 왕들이 막음으로 내가 내려오지 못했다. 자, 여기에 비밀이 있어요. 잘 들어봐요. 여기에 비밀이 있는 거야. 공중권세 잡은 악한 영이 막음으로 그걸 안 하고 바사군들이 나를 막음으로. 왜 바사군이라고 했냐? 그때 다니엘이가 기도했던 그 나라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페르시아로 넘어갔어. 이걸 성경말로는 바사라 그래. 바사. 원래 이름은 페르시아야. 그러니까 바사국 임금들이 나를 막음으로. 그러면 생각해봐. 땅에 있는 페르시아의, 에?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왕이 공중으로 부활 승천해서 천사 가브리엘을 막을 수 있을까?
막을 수 있을까? 어떻게 막어? 그런데 바사군들이, 바사국 왕들이 나를 막는다고 이렇게 돼 있다. 왜 그러냐? 여기에 비밀이 있어, 비밀이. 보세요. 여기에 있는 바사군들이 나를 막음으로 하는 이 말은, 다니엘서 십 장에 나오는 이 말은 한번 읽어봐요. 십 장 십삼 절 읽어봐요. 시, 시, 시작.
그런데 바사국 군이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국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군장 중 하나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어, 어. 그러니까 미가엘이 나를 도와줌으로. 그러면 여기 있는 바사국 왕들이란 것은 땅의 왕일까, 악한 영일까? 그러면 악한 영이라고 하지 않고, 그러면 이것이 공중권세 잡은 마귀라고 하지 않고 왜 땅의 이름을 붙여서 바사국 왕들이라고 했을까? 이걸 잘 들어야 돼. 이건 뭐냐 하면 이 땅에 있는 바사국 페르시아, 페르시아를 도와주는 뒤에서 미는 영의 힘을 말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이 땅에 어떤 국가나 아니면요, 심지어 동네에 있는 갯놀이나 어떤 조직체가 생길 때도 조직체가 생기기 전에 그 이후에 먼저 영이 태동이 되는 거야. 잘 들어봐요. 그러니까 모든 국가는 국가의 영이 있어요. 아멘. 행정조직은 행정조직을 미는 영이 있어요. 이것을 설교 제일 잘하는 사람이 미국의 풀러 신학교의 석좌 교수인 이거 피터 와그너야. 그 다음에 한국 사람 중에는 이 영의 구조를 제일 설명 잘하는 사람이 역시 조용기 목사님. 조용기 목사님이 이 설교한 걸 한번 들어보세요. 군수는 군수에게 붙여진 영이 있다는 거예요. 군수한테 붙은 마귀가 있다는 거야. 우리나라 행정구역에 다 선거에서 뽑는 것 같지만 선거에서 뽑기 전에 벌써 그 사람을 미는, 뒤에서 미는 영이 있다는 거야. 조용기 목사님 설교를 잘 들어보란 말이에요. 믿습니까? 이해되시면 아멘. 성령도 마찬가지야. 성령도. 할렐루야. 그래서 모든 사람은 그 사람을 미는 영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보자고. 지금 이거 손가락이 몇 개예요? 여러분도 손가락 들어봐. 손가락 다섯 개 들어봐. 들어. 이렇게 들고 있어봐. 요 밑에 그림자가 몇 개예요? 그러면 그림자가 다섯 개가 나타난 것은 왜 다섯 개로 나타났을까? 실체. 손가락 실체가 다섯 개니까 그림자가 나타나지. 이것이 영의 세계에서는 반대야. 뭐냐? 영계의 세계가 그 사람을 미는 힘이 다섯 개면 이 땅에도 조직체도 다섯 개가 생기는 거야. 이 말을 알아듣는 자는 복이 있다.
믿습니까? 이 말을 잘 알아들어야 돼. 왜 공중권세잡은 마귀를 바사국 왕들이라고 왜 붙였느냐? 성경에는 이런 비밀이 붙어 있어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을 자유통일하려면 자유통일을 방해놓는 북한 정권, 그때 만약에 다니엘이가 파사, 바사나라, 페르시아에서 기도했으니까 천사가 내려오다 바사국 왕들이 나를 막음으로 이렇게 돼 있지. 만약에 그때 다니엘이가 북조선에서 기도했다, 북한, 북한에서 기도를 했으면 천사가 내려와서 내려오다가 누가 나를 막음으로 했을까? 인민군이 나를 막음으로. 그러니까 땅에 인민군이 따로 있고 하늘에 인민군이 따로 있는 거예요. 모든 조직체는 뒤에서 미는 힘이 있는 거예요. 이 말을 알아듣는 자는 복이 있도다. 따라서 주여 감사합니다. 아주 실감 있는 얘기 해줄게. 자, 새로운 아파트가 지어졌어. 입주식이 딱 됐어. 그러면 이삿짐이 딱 들어오면요, 다섯 사람이 따라붙어. 첫째, 신문 구독하는 조중동 사람이 붙어. 이삿짐 한 개 옮겨주고, 아줌마 여기요, 동아일보 좀 봐주세요 따라붙어. 자, 그 다음에 개척교회 여전도 회장이 따라붙어. 혹시 교회 다니십니까? 우리 교회 나오세요. 이렇게 해서 따라붙어. 따라붙는데, 그러면 이제 한 집 한 집 이사를 오는데, 제일 먼저 이사 간 사람이 그것도 깜빵처럼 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사를 왔어. 그럼 그 다음날 또 이사 와. 그러면 애기 엄마 같은 아파트에 살게 됐네. 나 어제 이사 왔어. 저기 이삿짐 정리해놓고 우리 집에 점심 먹으러 와. 이래가지고 이제 갯놀이가 시작되는 거야. 갯놀이가. 그럼 모이지. 모여가지고 어? 우리 심심하니까 고스톱 치자고. 고스톱. 고스톱 하다가 뭘 하느냐. 우리 말이야, 같은 아파트에 사는 것도 다 인연이라고. 우리 하와이 개 하자고. 하와이 개. 무슨 개? 한 달에 남편 모르게 반찬값 어? 훔쳐가지고 요거 뜯어서 일수해서 모았다가 연말에 우리 빤스만 입고 와이키키 해수욕장 가서 차박차박 차박차박 남편 모르게 우리 한번 가자고. 그래가지고 하와이 개를 만들어요. 이것이 사람이 조직하는 것 같지요? 아니라니까. 이 조직체가 생기기 전에 이미 벌써 뒤에서 악한 영이, 이 땅에 있는 모든 조직체는 악한 영들에 대한 그림자예요.
이해됐어요? 그럼 우리나라의 학교 교사 중에 전교조라는 단체가 있어 없어? 전교조가 생기기 전에 전교조를 미는 악한 영이 그 배후에서 이미 역사를 한다니까. 이해되시면 아멘. 이 말을 깨달을지어다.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자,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읽어보시면 우리의 싸움은, 따라서 우리의 종말로 형제들 읽어봐요. 시, 시, 시작.
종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어. 자, 하여튼 주먹 다 쥐어. 내가 이건 참 공짜로 가르쳐주기가 너무 내가 아까워서 그래. 주먹 다 쥐어. 옆 사람한테 시원한 동침이고, 너 오늘 참 잘 왔다. 끝까지 앉아있는 것이 복이다. 아멘. 잘 들어보란 말이에요. 잘 들어보란 말이에요. 자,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해. 영의 구조를 이렇게 말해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 뭐라고요? 혈과 육. 이게 뭐냐? 현실이에요, 현실. 정치, 경제, 사회, 군사, 외교, 문화, 이걸 혈과 육이라는 거야. 우리의 싸움은 이런 현, 혈과 육에 관한 것이 아니요. 그 다음에 따라서 정사와, 이 정사는 뭐냐? 혈과 육을 주장하는 위의 영이요. 이때부터는 영이요. 요거는 현실이고, 정사와 따라서 권세와, 권세와 요, 요거는요 한 시장 정도 되는 거예요. 시장, 서울시장 정도 되는 거예요. 권세와, 정사와 권세와 이 세상, 이 세상 어두움의 주관자들과, 이게부터는 영이야, 영. 그 다음에 하늘에 있는 악한 영, 이게 공중권세 잡으니까 이게 바로 바사국 왕들과 같은 거야. 이것을 한 몸으로 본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대단한 사람인 거야. 이렇게 성경을 보려면 성령의 나타남이 일어나야 되는 거야. 믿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서울시장 오세훈 시장한테 무슨 볼일이 있으면 먼저 집에서 기도를 하여 오세훈을 붙잡고 있는 악한 영을 쳐내야 돼. 쳐내고 가서 설명하면 금방 이해를 해버려요. 아, 그러시군요.
가문 애국운동하는 고생이 많으시네요. 소원이 뭡니까? 우리 집값 좀 높여주세요. 그러면 그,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높여주세요. 이래. 안 그러면요, 악한 마귀가 잡고 있으면요, 깐죽 깐죽하면서 어떻게 하든지 안 해주려고. 이렇게 보면 더불어민주당에 있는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는요 다 악한 영에 붙잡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을 만들어도 사탄의 법을 만드는 거예요. 교회 폐지법. 아이고, 혼이 떴지. 칠십육 명 현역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중에 교회 폐지법을 발의한 사람이 칠십육 명이요. 저게 인간이요, 사람이요? 근데 지들이 하는 짓을 지가 알아 몰라? 악한 영에 붙잡혀서 하는 짓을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야. 그러나 바울 서신을 바울을 보면 이 구조를 이 땅에 있는, 따라서 합니다. 혈과, 따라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요, 이 땅에 나타나는 현실이 아니라는 거야. 혈과 육이 아니요, 따라서 정사와 권세와 어두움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 이것을 하나의 몸으로 본 거야. 하나의 몸으로. 그러니까 예수님과 똑같은 거야. 예수님 지금 하나님 보좌에 계시죠? 근데 교회를 누구의 몸이라 그래? 예수님의 몸이라 그러지. 사탄은 예수님 흉내내기를 좋아해. 그래서 사탄도 이 땅에 있는 세상의 조직을 자기의 몸으로 삼고 있는 거야. 이 말을 알아듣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래서 이 사탄 악한 영과 성령이 이 세상에 있는 조직체를 서로가 가지려고 난리를 부리는데, 일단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야. 예수님이 조직해 놓은 조직체야. 믿습니까? 근데 일반적으로 보면 세상 정부 조직은요, 거의 사탄의 조직이요. 봐요, 바울이 말하잖아. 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고. 그 제 세상, 세상에 있는 저 일반 조직 있잖아. 정치 조직. 이것들은요, 사탄의 몸이라니까. 누구의 몸? 사탄의 몸인데 가끔 가다가 세상 정부, 학교, 세상 조직이 이게 성령이, 악한 영이 말고 성령이 지배할 때가 있어요. 언제냐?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 핀란드의 복음의 전성기 때. 그 다음에 미국의 천구백삼십 년도 미국은 교회와 학교가 구분이 안 된 거예요. 학교 가면 교회 같아. 왜? 모든 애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을 하고 시작을 하니까 그 교회와 학교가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정치와 정치와 행정부와 교회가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왜? 모든 정치의 일을 할 때 국민의례를 하는 게 아니가 하나님께 기도부터 하고 시작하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이 앞으로 예수한국 복음통일이 되어서 전 세상의 모든 조직도 성령이 지배하도록 해야 된다 이거예요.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이게 바로 예수한국 복음통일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첫 번째 조건은 뭐냐? 애국운동 싸우는 것도 중요하고 그건 두 번째고 기도야, 기도. 기도하여 일단 어둠의 영을 쳐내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주여! 주님이 하나님 보좌에서 일어났어 지금. 주여서 다시요. 주여! 지금 주님이 명령을 내렸어. 천사들아 출동 준비하여라. 다시요. 주여! 대한민국으로 내려가라. 그래서 주여! 김정은의 콧구멍을 막아라. 이게 바로 기도의 힘이라는 거예요. 알아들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볼 때에 내가 볼 때 오 대 오야. 사탄이가 절반 지배하고 북한은 사탄이가 백 퍼센트 지배하고 있어. 만약에 그때에 이 다니엘이가 어? 지금 북한에서 기도했으면 가브리엘 천사가 내려와서 뭐라고 하겠어? 다니엘아, 너가 기도한 날 첫날 응답이 돼서 내가 내려오는데 바사군이 막은 거가 아니라 인민군이 나를 막아서 못 내려왔다. 왜? 위에 있는 영적인 실체는 땅의 조직의 그림자이기 때문에. 이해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모든 조직은 영적인 반사체야. 그래서 우리는 영적 싸움에서 이겨야 된다. 이 말이 들려요? 깨달아져요? 이해가 돼요? 복 받았어, 복 받았어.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의 자녀들도 절대로 교육 가지고 변화가 안 돼요. 그 자녀를 붙잡는 악의 영을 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 기도하는 부모님을 둔 자식들은요, 잘못될 가능성이 많지 않아요. 왜? 영적으로 방어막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습니까? 믿습니까? 애국운동하는 전광훈 목사도 내 힘으로 할 수 없어. 여러분의 기도의 지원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진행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전광훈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 안 해야 돼? 안 그러면 사탄의 저항을 내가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천칠백만 세례교인들이여, 삼십만 목사들이여, 이십오만 장로들이여, 당신은 지금 누구의 영향을 받고 있냐 이 말이야.
공중권세 잡은 사탄의 영의 지배를 받고 있느냐, 성령의 지배의 영을 받고 있느냐. 이거는 성령도 동일한 거야. 보세요. 이제 마지막 결론. 하루는 사울 왕이 있어. 사울 왕 누구요? 사울 왕이요, 악한 귀신이 들어가가지고, 야, 그 불쪽제비 같은 그 저 다윗, 그 쪽제비 같은 놈이 어딨냐? 그래서 왕이요, 한번 <clears throat> 알아보겠습니다. 보고하기를 지금 사무엘 선지자와 함께 라마나욧, 뭐라고요? 자, 라마나욧, 아까 읽은 본문 말씀 라마나욧이, 라마나욧, 라마나욧에 있습니다. 그래, 라마나욧은 히브리 말로 하나님의 집이란 뜻이야. 라마나욧, 따라서 라마나욧, 라마나욧이란 곳에 있습니다. 여기에 area가 있어, 장소가 있는데, 그래, 그러면 고놈의 새끼 불쪽제비 다윗을 잡아라! 그랬더니 옆에 있는 경호원들이 가서 잡아올까요? 잡아와야지. 그래가지고 사울의 군대가 이제 다윗을 잡으려고, 응? 전우의 시체를 부르면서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아이 아이 나라 지키는 영광에 살았다. 아이 아이. 그래가지고 갔다고. 갔는데 여기에 또랑이 하나 있어. 또랑 뭐가 있어요? 그 사울의 군대가 잡으러 가려고 이 또랑을 딱 건너서 발을 라마나욧이라는 area야, 장소야. 장소를 덮는 성령이야. 여기에 딱 들었더니 세상에 다리가 말을 안 듣는 거야. 다리가 후들후들. 다리가 뭐라고? 가슴이 벌렁벌렁. 가슴이 뭐라고? 그래가지고 움직일 수도 없고 앞에 보니까 다윗이 있어. 사무엘도 같이 있는데 잡으면 되는데 발이, 다리가 어떻게? 가슴은 알기도 잘 알아. 그래서 포기하고 돌아왔어. 돌아와서 사울 왕에게 보고하는 거예요. 왕이여, 왜 그러냐? 아니요, 우리가 갔더니 이, 이 여기 있어요, 있어. 있기는 있는데 잡으려고 했는데 다리가요 후들후들 말이 안 들어서 그래서 못 잡고 왔습니다. 그 옆에 있던 특전사 공수부대가, 이야, 이 개새끼들 말이야, 니들 평소에 훈련도 안 하고 말이야, 이 자식들아. 어? 왕이요, 우리가 한번 갈까요? 특수부대가? 그래, 니들이 가서 잡아와라. 그래서 공수부대를 투입했어. 공수부대를 이 차로 갔더니 또랑을 딱 건너니까, 라마노에서 발을 들어오니까 다리가 뭐요? 가슴은?
그래서 못 잡고 돌아와서 사울한테 보고했더니 사울이 잡았냐? 못 잡았습니다. 왜? 가니까요 다리가 말을 안 들어요. 예이 개새끼들아, 내가 누구를 믿고 사냐? 필요 없어, 내가 직접 간다. 그래서 사울이 직접 잡으러 가려고 이 또랑을 딱 건너니까 이제는 다리가 뭐라고? 가슴이? 아니요, 그게 아니라 뒤로 벌렁 나자빠져가지고 <laughs> 입에서 이게 예언을 하는데 이게 지가 지를 욕하는 거야. 사울, 야 이 개새끼야, 너 여기 왜 왔어 이 개새끼야? 내 사랑하는 다윗을 잡으러 왔지? 빨리 안 돌아가면 콧구멍을 막아버려 이 개새끼야. 지가 지한테 예언을 하는 거야. 그러면 이 라마나욧이란 장소는 어떤 장소입니까? 발만 들어놓으면 이런 역사가 일어날까? 이것은 하나님의 영이 딱 지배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의 집도 하나님의 성령이 딱 덮도록 해놔야 돼. 여러분의 교회도 하나님의 성령이 딱 덮도록 만들어야 돼. 그러면 그냥 교회만 오면 눈물이 질질 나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이해됐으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그래서 영적 싸움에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현실, 혈과 육과 싸우려고 하지 말고 먼저 기도로서, 믿습니까? 대한민국 전체 저 북한까지를 다 라마나욧으로 만들어 봅시다. 아멘. 옛날에 내가 전속으로 가는 이발관이 있어. 뭐 전속이라 그래서 뭐 좋은 데가 아니라 육천 원짜리, 육천 원짜리. 그냥 우리 동네. 왜? 그 자매님이 우리 교회를 나왔어. 전도를 받아서. 그래서 내가 이제 거기를 이발관을 다녔는데 하루는 이발하러 가서 내가 자매님 보고 그래서, 자매님 요즘 주일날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아, 나 교회 안 다니기로 했어요. 그래. 아, 왜 그렇게 잘 다니다 교회를 왜 안 다녀? 그랬더니 하, 몰라요. 교회만 가면요 눈물이 너무 나가지고요. 그래, 여기 눈에 밟는 시커먼 것이 눈물로 다 흐르고 그냥 하얀 밀가루 발라놓은 거요. 그 화장이요 다 지워지고요. 창피해서 교회 못 가겠어요. 그래요. 그 안 울면 되지 그랬더니 목사님도 모르시는구나. 목사님 교회는 문만 열면 들어가면 눈물이 그냥 나요.
왜 그러느냐? 우리 사랑제일교회는 성령이 콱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라마나욧에 딱 들어가면 느낌을 받는 거야. 일본 사람들이 개발한 산림욕.